오늘 우리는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공사를 완공함으로써 이루어낸 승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성벽 공사는 시작한 지 불과 52일 만에 완공을 해냈어요. 물론 허물어졌기 때문에 남아있는 곳들이 있고 그것은 이제 보수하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새로 짓는 것보다는 좀 수월했을 거예요. 하지만 52일 만에 이 성벽 공사를 완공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일이죠. 그동안에 수많은 조롱도 있었고 비웃음도 있었고요. 심지어는 무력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침략해서 이 공사를 중단시키려고도 했고 구심점 역할을 했던 느헤미야를 암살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도 있었죠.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어이 성벽 공사를 완공하고 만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6절 말씀. 자, 시작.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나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처음에 이 공사를 시작하면서 두려움과 낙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죠. 이게 가능하겠는가? 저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생각이었어요. 그러나 이 성벽 공사를 완공하고 나니까 이 두려움과 낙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적자의 몫이 된 거예요. 오늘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스라엘의 대적자들이 두려워하고 낙담했다 그랬는데 본문을 가만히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한 게 아니었어요. 이들이 진짜 두려워한 게 무엇이었느냐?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자체보다는 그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이 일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두려워했다 하는 것이죠.
이 본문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새번역 성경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우리의 모든 원수와 주변의 여러 민족이 이 소식을 듣고 완공된 성벽도 보았다. 그제서야 우리의 원수는 이 공사가 우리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그들은 기가 꺾였다. 새번역 성경은 좀 더 쉽게 번역된 거예요. 대적들이 정말로 두려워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아니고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돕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을 돕고 있다라는 증거가 52일 만에 성벽이 완공된 사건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건축을 모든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이기고 기어이 완공해낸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자리에서 믿음의 길을 꿋꿋하게 달려가야 됩니다. 그러한 모습만이 세상 사람들에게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속이고 똑같이 거짓말하고 똑같이 욕심내서 그것 때문에 잘되고 성공한다 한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조금 어렵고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길을 가고 그 길을 기어이 승리할 때 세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지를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 살펴볼 것은요, 성벽 공사 완공 그 이후입니다. 본문 말씀처럼 성벽은 재건되었지요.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성벽 재건만 보여주려면 여기서 내용이 다 끝나야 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일이 일어났고 얼마나 기쁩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크게 축제를 벌여도 뭐 시원치 않을 그런 기쁜 순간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이 기쁜 순간에 뜻밖의 사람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그게 누굽니까? 바로 도비야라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느헤미야를 지금 1장부터 쭉 살펴오는 중에 이 이름을 여러 번 대하잖아요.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대적자예요. 모든 이방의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대표자가 바로 산발랏과 도비야예요. 이 결정적이고 기쁜 순간에 도비야라는 사람이 지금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유다의 유력한 귀족들과 함께 등장을 하는 거예요. 사실 보면 도비야와 유다의 지도자들이 되는 귀족들과는요, 뭔가 대적 관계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유다의 귀족들과 도비야가 서로 공존 관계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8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18절. 자, 시작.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으므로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본문의 말씀은 도비야가 혼인을 통해서 많은 유다 귀족들과 긴밀한 관계로 얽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심지어 도비야와 사돈을 맺은 이 므술람이라는 사람은 성벽 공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많은 부분을 함께 건축했던 사람이기도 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비야와 사돈 관계를 맺고 그와 함께 행동했다는 거예요. 이런 관계를 통해서 도비야가 어떤 일들을 했고 어떤 영향력을 발휘했느냐? 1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9절 말씀 시작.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유다 귀족들이 앞장서서 나서서 도비야가 얼마나 착한지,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했는지 지금 홍보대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대적자가 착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느헤미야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도비야에게 보고하는 거예요. 새번역에는 아예 노골적으로 도비야에게 고자질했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근거로 도비야는 느헤미야를 협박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도비야가 느헤미야에게 어떻게 협박을 했을까요? 너 그렇게 나가면 재미없어? 너 어제 보니까 어디를 방문했고 누구를 만났더라? 이렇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계속 암살의 위협에 지금 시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누구를 만났고 어디를 방문했고 무슨 말을 했는지 지금 암살을 하려고 하는 그 대적자가 낱낱이 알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섬찟한 일인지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지금 누군가가 여러분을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디서 무엇을 알고 여러분 가족들이 지금 어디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낱낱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근데 이러한 일들을 지금 유다 귀족들이 도비야에게 낱낱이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거 기가 막힌 일인가요? 여기서 우리는 다시 에스라의 기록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에스라서를 살펴보면서 에스라서 10장에 가서 아주 충격적인 일을 함께 살펴본 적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과 결혼을 했어요. 에스라가 이것을 알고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기가 막히게 할 말이 없습니다. 울고 있는 거예요. 그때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에스라 앞에 나와서 이제 당신이 할 일을 하십시오. 우리가 돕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에스라 10장 2절에서 3절인데요. 이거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에스라 10장 2절에서 3절 말씀. 자, 우리 함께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과의 결혼을 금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이 혼인 동맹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신앙이 변질되고 그들이 하나님을 떠날 것이다 라고 경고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잘못을 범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한 거예요. 포로에서 귀환해 돌아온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똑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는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더불어서 결단을 내립니다. 결혼했고 자녀들까지 낳아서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들이지만 그들을 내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그렇게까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 건축은 한 번에 이루어지지 않았지요. 성전이 건축되다가 대적들의 방해 때문에 중단됐어요. 중단된 그 사이에 느헤미야가 귀국해서 성전 건축 이전에 성벽을 먼저 딱 완공한 거예요. 그리고 다시 성전 건축을 이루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에스라가 이방인들과 혼인한 사람 다 내쫓은 거예요. 왜 내쫓느냐? 오늘 느헤미야 이 본문을 통해서 그 이유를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방인들과 결혼했을 때 무슨 일들이 발생하는지를 오늘 본문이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혼인을 통해서 이방인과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과 그들의 신앙을 팔아넘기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가 결단을 내리고 모든 이방인들을 내어쫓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도비야와 또 그와 결탁한 유다의 귀족 무리들은요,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과거나 현재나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미래에도요, 사탄은 세상의 세력들과 손을 잡고 우리 성도들을 끊임없이 대적할 거예요. 느헤미야가 성벽 공사를 이루고 한 번의 승리를 이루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비야는 혼인 동맹을 통해서 끊임없이 기회를 엿보듯이 우리가 언제 한번 믿음으로 승리했다 할지라도 사탄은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우리를 대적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그럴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한번 부흥했다가 크게 시험에 들고 무너지는 경우들이 생기는 게 왜 그러느냐? 한번 크게 부흥했어도 사탄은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통해서 교회를 그냥 순식간에 무너뜨린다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래서 우리에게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경고하고 있기도 하는 것이죠. 지난 주간에 마태복음 4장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그러한 내용을 제가 새벽 묵상 메시지로 보낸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 번의 마귀의 시험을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죠. 그러니까 마귀가 물러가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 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동일한 기록을요, 누가복음에서는 좀 다른 각도로 이야기를 해요. 누가복음 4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얼마 동안이라는 말을 영어에서는 기회의 시간, 또 다른 기회의 시간이 올 때까지라고 번역을 했어요. 지금 마귀가 예수님께서 완전히 그를 단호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니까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 다른 기회가 올 때까지 살짝 떠났다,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놀랍게도요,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갈 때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다시 시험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말씀하신 것은요, 베드로 자체가 아니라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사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마저도 할 수만 있으면 넘어뜨리고 기회를 엿보는 게 바로 사탄인 거예요. 그런 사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얼마나 기회를 엿보고 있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그냥 안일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물이 흘러가듯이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 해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영적인 싸움이 늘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도 베드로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이 세 절 말씀이 한 절 한 절이 사도 베드로의 경고와 또 권면과 그리고 위로의 말씀이 담겨 있어요. 먼저 경고의 메시지 5장 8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지금 이 순간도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마귀는 기회를 찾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늘 믿음 안에 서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기회가 생기면 마귀는 우리를 도전할 거예요. 내 신앙을 무너뜨리고 내 가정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고의 메시지. 이어지는 9절 말씀, 그래서 이런 권면을 주시는 거예요. 9절 말씀 시작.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마귀는 대적해야 되는 거예요. 피할 것도 아니고 두려워할 것도 아니에요. 마귀는 대적해야 돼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래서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 있기만 하면 마귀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에요. 그리고 마지막, 이러한 영적인 싸움을 싸워가야 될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오늘 본문에도 동일하게 언급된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까 새번역 성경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라고 이야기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시는 하나님, 바로 그 메시지가 사도 베드로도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거죠. 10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싸워 이길 수 있느냐? 그냥 우리의 힘과 능력만 가지면 마귀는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마귀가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의 터를 굳건하게 하신다라는 것을 마귀가 깨닫는 그 순간 우리를 두려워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래서 마귀는요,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떠나고 하나님에게서 관심을 돌리기를 원해요. 그래서 많은 것으로 우리의 눈을 끌어들이려고 해요. 거기에 넘어가면 우리는 스스로 무너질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믿음에 섰다고 해서 내일까지 믿음에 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한 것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고 오늘의 믿음으로 오늘을 사는 것이라면 내일은 내일의 기도가 있어야 되고 내일은 내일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서 이 영적인 싸움을 싸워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러지 않고 내가 현재에서 머무르거나 만족하는 그 순간 사탄에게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사탄에게 기회를 주지 말고 이 믿음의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시 승리한 것 같았지만 대적자는 또다시 기회를 노리고 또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도전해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승리하셨고 또 영원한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악한 마귀 사탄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으며 할 수만 있으면 택함받은 자라도 넘어뜨리려고 기회를 엿보고 있음을 성경은 경고합니다. 이 경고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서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실에 머무르지 않고 영적인 눈을 뜨고 하나님의 선하시며 기뻐하시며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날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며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